피도 없이 뭐 하는 거냐고 하실 분 계신데요. 어, 왜냐면 이렇게 도망가는 게 중요합니다. 멀리 돌아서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해요. 삼십 발이면 충분하지. 삼십 발이면 내 놈들을 잡기에 충분한 총알수다. 어디가 또 누구 자빠져 있겠지? 그렇지? 어딘가 기고 있겠지? 그렇지? 저기 앞에 있네. 저기 있다. 그래, 저기 있잖아. 돌 뒤에 숨어도 소용없어. 거기 왜요? 왜? 뭐 있어? 뭐 있어? 뭐 있는데? 어, 걸렸어, 걸렸어. 걸렸어, 걸렸어. 잠시만요. 안 죽어? 다섯 발 맞았는데? 다섯 대 맞았는데 안 죽어? 다섯 대 맞았는데 안 죽어? 다섯 대 맞았는데. 세상 천지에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? 다섯 대를 맞았는데 안 죽습니다. 다섯 대를. 다섯 대를 맞았는데 안 죽어요. 세상에. 다섯 대를 맞았는데 안 죽어요. 와, 씨. 와, 진짜 말도 안 된다. 와, 진짜 이건 좀 아니다. 아, 이건 좀 진짜 아니다. 이 총알도 없어. 아, 총알도 없어요. 야, 벼룩에 간을 내먹지. 쟤 죽여주세요. 쟤 나쁜 애예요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죽었다. 쟤 죽었다. 여기 하나 있고. 쟤 죽었어요. 여기 하나 있어요. 여기. 마지막.
오! 저기 하나다. 저기 하나다. 와, 다리 건너가야 되는데. 와우! 와우! 이거 건너가면 죽, 저기 있다. 아, 너무 불리한데? 야, 너무 불리한데, 이거? 연막. <laughs> 이 녀석아. <laughs> 연막 때문에 안 보이지, 이 녀석아. <laughs> 이 녀석. <laughs> 이 녀석. 연막 때문에 안 보이지? <laughs> 연막아, 피어올라라. 피어올라라, 연막아, 제발. 연막아, 제발. 저기 있잖아. 쟤 저기 있단 말이야. 아이씨! 저기 있단 말이야. 연막 왜 이렇게 약해? 연막 왜 이렇게 약해? 저 앞에 있는데, 연막. 연막, 연막, 저 앞에 있잖아. 연막. 난 연막 안에 있다. 이놈. 너 그 나무 뒤에 있지? 난 연막 안에 있어. 내가 안 보였지? 간다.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 여기까지 왔다. 여기까지 왔다. 수류탄? <laughs> 참. 아, 참. 아, 운영이 이게, 이게 운영이네, 이게. 아, 참.